내가 일 층 못 외웠는데 좆됐다. 아따, 씨발아, 좆돼버린 것이요. 러쉬?
러쉬.
마음손 분위기 슈프트 시야.
쌉 가능?
You want some rush? 아, 몽탄 좀 아, 라이언, 라이언.
아. 랄랄랄랄랄.
어, 피가, 씨발. <laughs> 아, 얘네 처음 나왔을 때 생각난다, 씨발.
오, 씨발.
돌격, 씨발.
돌려, 물방.
달려. 일단 달려. 달려. 그냥 달려. 일단 달려.
그때.
노생각.
<laughs> 아, flag를 세워버리네, 이걸.
노생각.
아. 어이, 오라클이세요?
We need to locate a bomb.
존나 없네.
어, 어.
화장실. 드론 갖다 박아!
Drone has found a bomb.
어, 아무리 박는 걸 좋아해도 그렇지.
아, 그, 어, 어, 엉덩이!
드론으로 개통하는 건 좀.
아, 아, 엉덩이. 아.
기름판 새끼.
음.
어, 어떤 드립을 쳐야 연호가 다 쳤던 드립을 안 칠까?
글쎄. 이미 면역력이 좀 있어가지고.
어, 여기는 안 되네.
Ten seconds to insertion. Five seconds.
아, 졸라 뛰어다니네, 미친 놈들. 스포크 조심하세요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Let's go.
You've located a bomb.
Go go go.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아싸.
자, 어디로 들어가냐면요.
좆까.
원준이다. 원준이 따라가! 답은 원준이다.
좆까.
조까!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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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
아. <laughs>
뭐야?
어? 설치해, 설치해! 여기 설치해요. 설치해요, 빨리, 빨리. Nice!
좆까.
어!
한 번 더 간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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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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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설치, 설치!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Nice! 야, 몽탄이 존나 쓸데없네, 진짜.
One op four remaining.
Nice!
쓸모없는 년 뒤져.
어! 형, 안 돼요!
한 번 더 간다.
아! 빠!
아하.
<laughs> 야, 이게 성공한다, 야! 봐봐, 레시겐 즐겨야 돼. 즐겨야지 이긴다니까.
러쉬 파워.
빵!